세 시즌 연속 통합 우승을 확정짓기 위해서 HL 안양 선수단이 링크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Puck drop을 진행합니다. 선발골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HL 안양입니다. 맷 달튼 선수입니다. 정규 시즌 기록 열여덟 경기 출장 구십 점 구구 퍼센트의 세이브 성공률 이 점 삼사의 평균 실점이었습니다. 이번 플레이오프 파이널 시리즈 앞선 세 경기 세이브 성공률은 구십삼 점 구사 퍼센트, 평균 실점은 일 점 칠칠, 지난 삼 차전에서도 삼십일 세이브 일 실점. 이어서 레드이글스 홋카이도 나리사와 유타 선수가 선발로 출장합니다. 정규 시즌 스물여섯 경기 구십일 점 이공 퍼센트의 세이브 성공률에 평균 실점 이 점 육사였습니다. 이번 플레이오프 역시 일, 이, 삼 차전 모두 나왔는데 구십 점 일일 퍼센트의 세이브 성공률, 평균 실점은 일 점 칠칠입니다.
모두 굉장히 좀 공격적인 forecheck을 펼쳤는데 오늘은 앞선 경기와는 달리 아우!
터치패스 이영준!
네, 지금 나오고 있죠. 이 한자와 선수가 어, 메웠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예, 굉장히 스피드가 뛰어나고 슈팅력이 좋은 선수고.
한자와 그리고 전정우가 터치패스로 밀어줬고 이영준까지. 자, 이현승 빗맞았어요. 이리쿠라 타이가가 끌고 나옵니다. 뒤따라 들어가는 바비 맥킨타이어, 이리쿠라 타이가! 오! 이영준이 올라와 있는 HL 안양 한 명씩 교체가 되고 있습니다. 코바야시 도이 슈팅!
어우,
오! 계속 이어집니다.
경기를 찬찬히 뜨다 보면은 삼 차전도 쉽지 않았어요.
그렇죠.
예, 맷 달튼이 굉장히 중요한 세이브를 많이 올려줘서 편안한 승리를 가질 수 있었는데, 자, 지금도 예, 결정적인 세이브죠. 이 리바운드 이 막아낸 거.
네. 김상욱 선수에게 보딩 페널티를 줬네요. 사 대 삼으로 경기 재개됐습니다. 스케이터 HL 안양 세 명, 레드이글스 네 명. 공간이 넓습니다. 코바야시 토이의 선제골이 터집니다. 파워플레이 골. 이번 시리즈 네 번째 경기 만에 처음으로 선제골을 가져가는 레드이글스 홋카이도. 결국은 사 온 삼, 사 대 삼 상황에서 영의 균형이 깨졌습니다. 첫 골의 주인공은 코바야시 토이. 공간이 상당히 넓은 가운데 지금 맷 달튼 앞에서 스크린이 주요했네요. 이리쿠라 타이가 선수의 스크린 좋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달튼 선수의
삼십 초 남았습니다.
때려야죠!
원타이머 김상욱 tipping 걷어냅니다.
야! 때려야지! 하하.
자, 고라이 타크가 끊었고 어, 이영준 나가섭니다.
자, 샷! 아하! 샷!
이주형!
아!
빗나가네요. 페널티 종료. 기무라 슌타가 돌아왔습니다. 원타이머 붙였고 한민환!
자, 샷! 아하!
삼십 초 정도 남은 상황에서 분위기를 탔는데 자, 아쉽게 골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공세를 놓치지 않고 있는 에이치엘 안양.
샷!
가까이 좋았고 계속해서 상대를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아! 자, 좋아요.
김건우 스케이팅 좋고요.
좋아요!
백핸드 이현승!
어허, 백핸드 샷! 이현승!
일 대일 동점을 만드는 이현승의 골!
하하! 오, 파이널의 사나이 이현승!
이번 플레이오프 파이널 시리즈 세 번째 골을 장렬합니다.
자, 대단합니다.
이현승!
자, 지금 백, 김건우의 백핸드 샷이 리바운드 된 것을 이현승 선수가 재차 슈팅.
역시
이현승 선수의 에, 마무리도 좋았습니다만 지금 칭찬해주고 싶은 것은 김건우 선수의 저 과감한 플레이, 백핸드 샷.
네. 자, 이주영이 달려듭니다.
자, 저 이주영! 자, 이주영!
이주영 스피드를 올리면서 슈팅!
이주영 샷!
나리사와 세이브!
아!
블루라인 통과했습니다. 다카하시 세이지 내줬고 야마다 코타로 백핸드.
어우, 오!
오, 다카하시 세이지 슈팅 막아내는 맷 달튼!
달튼! 아, 빅 세이브!
야마다 코타로 여기서 지금 안전하게 이동구 선수 clearing이 되지 않으면서 위기가 왔는데요.
에, 이거는 이동구 선수의 clearing 미스죠. 이 실책이.
다카하시 기술전에서의 퍽 다툼 레드이글스가 차지했습니다. 김건우 checking.
좋아요.
유리가 깨졌어요. 지금 보시죠. Checking 후에 지금 유리가 파손됐습니다.
다행입니다.
지금 새 유리를 끼워 놓은 거고요.
예, 그렇습니다.
김건우 선수는 케이에이치엘과 시카고 시절에 이제 아르테미 파나린 선수 당시에 칠십이 번을 달고 있습니다. 다시 리바운드!
아, 박진규 아쉽습니다.
박진규!
샷! 아,
퍽 잡는 나리사와입니다. 왼쪽에 전정우, 김상욱이에요.
자, 아, 원타이머로.
슛!
아우!
옆으로 샜습니다.
굉장히 커졌기 때문에 에이치알엠 선수들이 지금 좀,
어, 퍽 잃었어요. 중앙 달려듭니다.
예,
슈팅! 맷 달튼!
좀 뉴, 뉴트럴 존 쪽으로 좀 너무 많이 내려와서 약간 좀 수비 쪽에 신경을 쓴 플레이를 펼치고 있는데
와우. 네.
바람직하진 않습니다. 예. 예, 지금도 맷 달튼의 결정적인 세이브.
자,
이렇게 크게 파울을, 아, 저 박진규 샷!
박진규 먼저 나리사와 세이브가 있는 에이치엘 안양의 지금 삼 피리어드 후반부입니다.
아, 김원주.
백핸드 샷 맷 달튼 잘 막았습니다.
어우, 어우, 위험해요. 어우. 자, 샷! 샷!
지홍석 슛블락, 아이키의 블락.
아!
김성재, 박진규, 박진규 물면서 백핸드샷.
자, 좋아요. 자, 박진규! 박진규 백핸드! 아!
조금 돌아서는 다카하시 세이지. 다카하시 세이지 오고요.
아, 위험해.
반대편! 안 들어갔어요!
오! 자, 이게 결정적인 위기였죠, 지금.
야, 아이키 아야토인데 이걸 놓쳤어요.
예. 오픈, 오픈 넷이었는데, 예, 이걸 놓쳤어요.
네.
만?
다카기 켄타.
어우, 위험해요.
팁이에요.
어. 끝낼 기회는 지금 레드이글스가
미타무라 코이가 넣어봤지만 이동국이 떨어졌고 높게 띄워서 김상우까지 봤습니다. 뒤로 연결 안진휘. 오, 들어갔어!
끝났습니다.
경기를 끝내는 에이치엘 안양의 골!
<laughs>
We are 에이치엘! 우리는 에이치엘이고 또 한 번 챔피언입니다!
자, 아홉 번째 정상에 오른 HL 안양. 자, 대단합니다.
창단 삼십 주년 시즌 그 타이틀에 걸맞는 위대한 챔피언!
에,
세 시즌 연속 통합 챔피언 에이치엘 안양입니다!
에, 마지막 경기를, 은퇴전 마지막 경기를 승리로 장식한 맷 달튼 선수에게 몰려가서 아, 모든 선수들이 이제 축하를 하고 있고요.
네, 맷 달튼 선수의 선수로서의 마지막 경기 우승 축포를 쏘아 올릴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플레이오프 엠브이피는 맷 달튼 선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예, 결정적인 수훈을 세웠고, 예, 또 오늘을 마지막으로 아, 현역에서 물러나는 맷 달튼,
네, 이 시리즈를 끝내는 마지막 골 장면입니다. 자, 안진희 선수가 뒤쪽에서 쐈고 앞쪽에 있던 강민환 선수의 터치.
강민환, 강민환, 강민환의 redirection. 자, 다시 한번 보죠. 아, 이게 스틱이 아니라, 아, 약간 행운이 가미된 골. 어쨌건 결승골입니다.
야,
예, 결승골은 강민환.
강민환의 골든골, 사 차전의 결승골.
예, 강민환. <clears throat>
에이치엘 안양이 또 한 번 통합 챔피언에 오릅니다. 오늘도 맷 달튼 선수의 활약 속에 승리를 있었고요.
자, 예, 결승골이 들어간 순간.
마지막 순간에 맷 달튼 선수의 반응이에요. 에이치엘 안양을 상대로 이번 시즌에도 정말 멋진 승부를 보여줬었던 레드이글스 홋카이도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플레이오프 준우승 레드이글스 홋카이도입니다.
어, 굉장히 지금 전력이 약화되지 않나 우려를 많이 했는데 정규리그 우승, 또다시 아, 플레이오프 파이널에서도 우승, 대단한 저력입니다.
핵심 전력들의 유출 속에서 거둔 통합 우승이기 때문에 또 한 번 의미가 있지 않나 싶고요. 감독상 시상입니다. 백지선 감독이고요. 오늘 뭐 백지선 감독 늘 그래왔듯이 이건 나만의 상이 아니다. 이번 시리즈 최고의 선수 맷 달튼입니다.
에, 역시 맷 달튼에게 플레이오프 엠브이피. 에, 선수 피날레 무대를 정말 멋지고 화려하게 장식하고 있는 맷 달튼 선수입니다.
네, HL 안양 선수로서의 마지막 세 시즌 연속 통합 우승, 그리고 플레이오프 엠브이피까지 거머쥐는 맷 달튼 선수입니다. 맷 달튼 선수가 이천십오 십육 시즌 그리고 십육 십칠 시즌에 플레이오프 엠브이피 경험이 있고요.
예, 맷 달튼 선수가 캐나다 온타리오주의 이제 클린턴이라는 조그만 어, 마을 출신인데 열여섯 살 때 아이스하키를 하기 위해서 이제 고향을 떠났다고 해요.
네.
예, 주니어 하키 미국에서 했고, 어, 또 대학, 아, 베미지 주립대, 미네소타에 있는 베미지 주립대 예, 거쳐서 미국 이제 이씨에이치엘, 에이에이치엘 어, 생활을 하다 러시아 거쳐서 이제 한국에 왔거든요.
네.
어, 근데 달튼 선수가 자기가 머문 기간으로 따지면은 자기 인생에서 한국에 이렇게 머문 시간이 제일 많다고 합니다.
네.
멋지게 장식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네. 플레이오프 우승팀 주장 안진희 선수에게 우승 기념패가 수여됐습니다. HL 안양입니다.
네, 에이치엘그룹, 에이치엘그룹 정몽원 회장님이 선수들에게 지금 우승 기념 모자 일일이 씌워주고 계십니다.
이제 선수에게 메달 수여가 되고 있어요. 네, 헌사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이십이일에 창단해서 지난해 십이월 이십이일에 이제 서른 번째 생일 맞았고 삼십 주년 시즌에 오늘 마지막 아닙니까?
네.
에, HL 안양 우승으로, 어, 화려하게 삼십 주년 시즌 맞이할 수 있어서, 어, 정말 다행스럽습니다.
네. 안진희 주장이 먼저 트로피를 받았습니다. 자, 이제 기념 촬영 후에는 선수들과 함께 이 기쁨의 순간을 나누겠습니다. 아시아리그 아이스하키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시즌 통합 챔피언 HL 안양입니다. 삼 년 연속 통합 챔피언 HL 안양.
통산 아홉 번째 플레이오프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습니다. 창단 삼십 주년 시즌 세 시즌 연속 통합 챔피언 HL 안양입니다. 자, 이제 저희 중계방송도 마무리 인사를 좀 드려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이번 시즌 HL 안양의 하키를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저희 온더스포츠를 통해서 중계방송 즐겨주시고 성원을 보내주신 아시아리그 하키 팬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이번 시즌 지금까지 연출의 박힘찬 피디, 카메라의 김재영, 오창용 감독, 그리고 강신영 기록원 어, 함께 했던 온더스포츠 크루들이었고요. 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리즈를 마무리 짓는 예, 해설의 영광을 안으시면서 기념사진을 찍지 못하신 <laughs> 김정민 해설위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온더스포츠 한 시즌 동안 중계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 자리 함께하지는 못하고 있지만 오솔길 해설위원, 예, 지금 부산에서 아마 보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 아, 올 한 시즌 너무나 또 감사했다는 인사 전하고요.
부산에 계신다죠? 예. 예, 신민식 감독님은 이제 십팔 세 대표팀 감독으로서 오늘 훈련에 매진하시기 위해 예, 이 자리에 못 오셨습니다.
네. 지난 삼 차전 중계방송 또 함께 해줬었던 심의식 해설위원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저희 온더스포츠도 다음 시즌 더 발전된 중계방송, 더 재미있는 중계방송 갖고 여러분 찾아뵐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이번 시즌 마무리 인사 드리겠습니다. 이번 시즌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고요. 건강한 봄 보내시고 다음 시즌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